자, 이제 앞서 강의에서 치수기입하는 내용은 배웠고요. 파이 요 표시를 일괄적으로 한 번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잠깐 언급을 드렸을 거예요. 이제 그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제가 요거 하나 놓고 간 게 있죠. 요것도 파이 40이고 요것도 파이 44인데 요거 일부러 내뒀어요. 요거 내둔 거 한 번에 딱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는요, dim edit예요. Dim edit 눌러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됩니다. 새로 만들기 n 눌러주시고 엔터 눌러줍니다. 그러면 가운데 요 0이라고 보이십니까? 요게 생겨요. 요 앞에서 퍼센트 퍼센트 꼭 세가 들어갔죠. 퍼센트 퍼센트 C 눌러주시면 파이로 입력이 돼 있는 게 확인되실 거예요. 앞에 0은 신경 쓰지 마세요. 뒤에 있는 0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바닥 한번 클릭을 해 주십시오. 바닥 한번 클릭해 주시면 마우스 조준창이 사각형으로 바뀌죠? 요 표현은 뭐라 그랬어요? 이제 무슨 작업하십시오 라고 캐드가 회신을 한 거라 얘기해요. 그죠? 클릭, 클릭 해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파이가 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파이 쫙 밀어 넣으면 되는 거예요. 아시죠? 예. 자, 만약에 이제 앞에 여기 글자를 더 첨부하고 싶다 그러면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이렇게 앞에 쓰시고 싶은 글자 쓰셔도 돼요. 이렇게 쓰시고 작업하시고 바닥 한번 클릭해 주시면 치수 기입 끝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요. 파이 입력하는데 개별적으로 이거 더블 클릭해서 하나하나씩 수정하면 시간 많이 걸리니까 나중에 부품 뭐 4개 혹은 5개 작업하시게 되잖아요. 2D 도면에 도각 안에 부품 다 작업한 다음에 파이 들어가는 부분만 dim edit 명령으로 한 번에 싹 일괄적으로 갈아버리는 방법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역시 여러분들 선택이에요. 어떻게 하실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dim edit로 파이 기호를 한 번에 딱 입력하는 방법 배워보았습니다.